자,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시편은 다윗으로 시작해서 다윗으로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시편의 많은 시가 다윗의 시입니다. 후대에 많은 은혜를 끼치고 정말 큰 영향을 주었죠. 특별히 시편의 초기 독자층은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이 이제 시편을 읽으면서 큰 은혜를 받았죠. 사실 그들의 환경이 어떻습니까? 성전은 무너져 있었고 도시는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깊은 실망 속에 있었던 그들의 환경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시편을 소망으로 삼고 정말 이 시편에서 큰 힘을 얻고 나아간 것을 우리가 역사 가운데 알고 있어요. 자, 이 시편은 다윗 왕도 실패했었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진정한 왕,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일로 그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왕으로 삼았을 때 그의 탄식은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 신앙이 오늘 이 시편 140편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 환경이 어떤 때였는지 알 수는 없지만 이 시편의 내용을 통해 우리가 확인하는 바는 다윗이 큰 곤고한 어려움 속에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1절부터 어떻게 시작합니까? 여호와여 악인에서 나를 건져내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악인들의 입술 안에는 독사의 독이 있습니다. 아마 그 말로 굉장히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다윗은 그때 하나님께 무엇합니까? 기도했습니다. 4절에 여호와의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 환경을 하나님께 맡기며 그는 구원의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께 필사적으로 기도합니다. 자, 악인들은 다윗을 밀치고 방해하고 심지어 그를 해하려고 수많은 올무와 줄로 함정을 팠습니다. 음모가 끊임없이 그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과거 자신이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구원을 베풀어 줬었던 것을 기억하며 회상하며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그는 또한 하나님을 이렇게 부릅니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라, 이렇게 부릅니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 나를 구원하기에 충분한 능력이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가 당하고 있는 이 모든 환경을 반전시키실 수 있는, 전환시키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이전에도 구원하셨던 하나님께 이번에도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 자신을 공격하는 악인들에게 마땅한 벌을 달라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이 교만하여 머리를 들고 나갈 때 막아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기 이제 악인들의 어떻게 처리해달라는 내용을 매우 구체적으로 그가 얘기해요. 그들의 소원을 허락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하고, 또 입술 아래 독사의 독이 있는 자들에게 입술에 재난을 덮어달라. 그래서 그들이 말한 그것이 상대방에게, 즉 다윗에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들 자신에게 그 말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해달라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파놓았던 함정, 그 웅덩이에 그들이 빠지게 해달라고 그렇게까지 기도합니다. 11절에서는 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확신이 그에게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패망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땅에서 굳게 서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그는 고백합니다. 이어서 12절에 보니까 그가 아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이렇게 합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그것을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긍휼을 베푸시고 정의를 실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그가 경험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이 다윗이 붙든 믿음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뭘 아시나요? 하나님을 어떻게 경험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다윗은 자기의 보호와 자기의 인도하심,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무고한 자의 눈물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고난과 억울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3절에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피난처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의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며 감사의 노래를 드리는 것입니다. 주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자를 주께서 반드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다윗의 기도를 이렇게 보면서 이제 신약 성경에 이제 바울을 비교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다윗의 고난 가운데 늘 이렇게 악인을 향한 기도도 있지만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그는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기를 기뻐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던 그런 사람이기도 하죠. 이 바울이 로마서를 쓸 때 그의 고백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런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시편 140편 3절을 그가 인용을 해요. 그래서 로마서 3장 13절과 14절에 보면 오늘 본문이 인용이 되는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다. 이 표현을 바울이 그대로 시편을 인용합니다. 그런데요, 이 바울의 그 로마서에서 조금 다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비록 시편에서 다윗이 악인들의 모습을 describe 한 것을 바울이 인용했지만, 바울은 거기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악인들의 모습을 쭉 기록하다가 인용하다가 그 악인들의 모습 중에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바울은 자기 내면에 이런 악한 악인의 요소들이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그 죄성을 생각하면서 나아가죠. 자, 오늘 말씀 이 시편을 읽으면서도 저와 여러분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아유, 저런 악한 사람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아 마땅해. 어떻게 저렇게 악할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바울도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자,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악한 이들의 모습을 다윗의 시를 인용하면서까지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내가 바로 죄인입니다. 이 고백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뭐라고 해요? 나는 바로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얘기하죠. 죽어 마땅한, 망가질 대로 망가진 인생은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다 얘기합니다. 이 고뇌 속에서 바울은 열심히 기도하죠. 그러다가 자기 깊숙한 곳에서 있는 이 죄성을 도저히 해결할 길이 없음을 깨달아요. 답이 없어요. 그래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로마서 7장에서 그렇게 고백을 하죠. 하지만 그 무너진 심령 가운데 그가 무엇을 바라봅니까? 십자가를 바라봐요. 십자가. 그럴 때 소망을 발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완전히 반전이죠. 바울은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예수님을 붙잡았어요. 자신은 죄인으로서 이 죄를 해결하고 싶은데, 근데 이 죄를 해결할 길이 자기 자신에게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예수님이 나를 해결한, 나의 죄성을 해결하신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어요. 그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그 은혜를 체험할 때 거기에 소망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 아닙니까? 바울의 깨달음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야 하는 것이죠. 우리 내면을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마주해보면 마주할수록 깨달아지는 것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발버둥 쳐보고 또 내가 정직하게 살려고 하고 내가 의롭게 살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죄가 떠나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 정말 늘 사탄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고 수많은 덫을 놓아서 피하려고 하다가도 또 다른 덫에 걸려버리는 그런 순간도 있는 이 우리의 모습이죠. 다짐해 보지만 결국 마주하게 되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 뿐이더라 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아무것도 아니군요. 정말 한순간도 의롭게 살기가 이렇게 힘듭니까? 하며 자기를 탄식하며 기도하는 순간도 있죠. 근데요, 그러기 때문에 뭐가 필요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러기 때문에 십자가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래서 십자가를 붙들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바울이 소망 가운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그 비결은 십자가 그 한 가지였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십자가를 바라보는 순간 나는 사라지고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는 정말 그런 축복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생명의 구원이신 예수님을 붙잡고 오늘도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이 왕이시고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나의 왕이라는 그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고백, 나의 하나님으로 붙잡고 그럴 때 환경이 어렵고 낭만과 낙심, 정말 처참한 환경 속에서도 다시 일어나는 능력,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심지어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그 자신의 고뇌, 도저히 정말 자기가 너무 연약해서 헤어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순간에도 주님을 의지할 때 새롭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는 거죠. 오늘도 이 하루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날도 우리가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으로 그렇게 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